안녕하세요. 난생활 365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 이렇게 짬을 내서 가까운 산에 한번 지금 이제 들어가 볼까 하고 왔습니다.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나 안 좋네요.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계속 지금 구름만 많이 이렇게 끼고 햇빛 보기 어렵네요. 이렇게 우리 여수만 그런 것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그러니까 참 난들이 성장하다가 또 갑자기 저온이 되고 그러면 난들에게 큰 영향도 끼치고 그렇습니다. 저도 이제 지금 요즘에 낮에는 문 열어놨다가 밤 되면 또 문을 닫곤 하는데, 난이 이렇게 쑥쑥 자라다가 이게 갑자기 또 멈춰버리네요. 햇빛을 안 보고 보니까 이렇게 난들이 크다가 지금 현재 중단을 했습니다. 지금 따뜻한 온기가 좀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따뜻한 온기들이 지금 현재 햇빛이 없음으로 인해서 발산이 안 되니까 난들이 멈췄어요. 좋은 산반들도 다 뜯어먹어 산반이 하나도 안 보여. 짐승이 먼저 야금야금 먹어버려 가지고 산반 허연 색깔, 노란 색깔 양념이 발라지니까 이것들이 좋다고 바로 뜯어먹어 버리니까요. 산반 쪼가리도 안 보입니다. 쭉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따 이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산 모습이 이랬습니다. 새들도 얼어지고, 여기도 이미 오셔서 사람들이 오셔서 싹싹 긁어놨네요. 신아들 여기도 다 긁어놨어요. 아, 산은 난 서식이가 참 좋습니다. 잣나무들이 많이 없고 위에 하로수 도토리 나무들이 좀 옹기종기 소나무가 섞여 있어서 난 서식하기는 참 좋은 곳이네요.
이따가 뵙겠습니다. 여기서 뭐가 나왔는가? 최근에 이렇게 싹싹 이렇게 긁어놨네요. 야, 때 야무지게 긁어놨네. 뭘 만났을까요? 그래서 참 기가 막히게 긁어놨어. 아따, 뭐 신화가 하나 딱 보이네. 쬐까네. 새벽 때. <laughs> 키 해봐야 3cm 안 나옵니다. 참, 좀 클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방해를 하네. 저 애가 얼마나 <laughs> 놀랬을까요? 야무지게 긁어놨네. 와, 종을 하나 만났을까? 어디, 뭐야. 변이 좋은 거 하나 있네. 입변, 입변. 자. 변 좋은 놈 하나 이거 만나네. <laughs> 아이고, 이것은 또 집 빨아갖고 이거 나 죽겠다 하고 누워있고, <clears throat> 이것도 있고. 아, 네. 신화가 이렇게 올라왔는가 봐요. 신화를 여기 올라오니까 한번 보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, 이것도 있네. 아까 이것도 여기 있었, 이것도 있었네. 아, 딱 있어. 서반처럼 성장반이네요. 야, 또 예쁩니다. 이것도 뭐 그림이 하나 그려졌을까요, 아내가? 새벽장일까요? 야, 또. 야, 또 떡잎장 딱 붙어있는 거 보십시오. 떡잎장이 딱 야무지게 붙어있는데 녹이 찼어요. 귀엽긴 귀여워도 또 이거 성장반이라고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가 신화들이 이렇게 많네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이 와서 뭘 하나 캐갖고 왔는가는 알 수는 없지만은, 얘가 서반도 나오긴 나와요. 서반도 나오고, 이것도 지금 현재 신화가 생강에서 올라왔네요. 여기서 내일 모레 비 좀 또 온 후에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여기 오면은 또 신아들 많이 보겠습니다. 신아들. 이분이 여기서 물 만드는가 아무튼 야무지게 싹 긁어놨네. 야, 따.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야, 야무지게 뒤졌네요. 한 발 늦었네, 한 발 늦어. <laughs> 여기가 작년에도 이게 난이 막 신아들이 올라오더라고요. 여기도 신아들이 올라왔어요. 야무지게 긁어버렸네요. 야, 봐보세요. 약간 이거 동산이거든. 묘똥 자리 같아요. 작년에 신아들이 올라와서 관심을 두고 좀 보려고 했더니 야무지게 들고 최근에 왔어요. 이렇게. 예. 아따. 일대를 야무지게 뒤졌어요. 뭐가 좀 나온가 보죠. 해년마다 와서 이때 와서 딱 뒤지고 가고. 야따. 좀 여기 저 보니까 깽이자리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. 그대로 파고 흙을 좀 덮어주고 가야 되는데 그대로 또 깽이 자국 놓고 그냥 갔어. 취향이 다 다르니까. 야, 어쨌든 한 번 늦었습니다. 나는 많네, 나는. 이렇게 뒤져놨어요. 야, 갈쿠리로. 가는 데마다 이렇게 해놨어요. 대단한 사람. 여기도 이렇게 야무지게 이렇게 뒤져놨어요. 야, 이렇게 이제 하늘이 구름이 끼는 게 어두웠는데 이제 더 어두워지네요. 더 어두워져서 더 이상은 볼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어두워서. 오늘은 좋은 난도 못 만났지만은 이렇게 신화도 올라온 거 좀 보고 지금 이 산이 이렇다 하는 것을 좀 보고 갑니다. 또 다음에 한번 신화 많이 올라올 때 한번 다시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. 근데 그 사람보다 빨리 와야 되는데요. <laughs> 야, 딱 그 사람이 저보다 발이 빠르네요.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요즘에 산이 이렇게 신화들이 올라올 듯 말 듯 올라온 것들도 있고요. 이러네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제가 지금 내려가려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 어둡습니다. 지금 6시가 다 돼가고요. 내려가다가 지금 이거 하나 뭐가 하나 보이는데 반성 있는 건지 봐보세요. 세배 확장 해볼까요? 뭐였어? 서반인지 무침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일단 무이는 들어있네요. 야, 이거 한번 뒤로 한번 봐볼까요? 아, 서반인지 헷갈립니다. 아, 또 모기가 모가지를 긁어보네. 와, 이거 아, 또 무침 같기도 하고 헷갈리네. 가로 선이 내렸죠. 이름은 서반인데 정면 있죠. 이쪽에는 누가 뜯어물고. 아, 좋은 그림이 있었는 것 같구만. 좋은 그림 눈에 띄니까 한 입에 먹어버렸네. 야, 그래도 이거 서반이다 하고 <laughs> 철수길에 이거 만났습니다. 예, 서반이라고 봐주십시오. <laughs> 아, 이거 참. 이 지역을 야무지게 뒤져봤는데 이거 하나 딱 남겨놨네. 이거 사람도 이거 보고 서반 아닌 걸 놓고 갔을까? 아, 서반이면 여기도 서반이면 아, 서반 자리를 염생에 뜯어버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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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목이야. 아, 여기도 반자국이 있네. 반자국이 여기도 이 보이시죠? 여기도 서반 약 반 형태가 남아있네요. 아, 서반 확률이 높다고 이렇게 오늘 평가를 내려보겠습니다. 아, <laughs> 여기를 왔는데 신아들이 이제 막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, 또 작년 가을 신아들이 많이 컸네요. 이제 좀 더 따뜻해지면 신아들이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
그래서 한 보름이나 한 달 뒤에 한번 또 와서 그래서 다시 한번 탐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먼저 온 사람이 그냥 다 좋은 거 다 가져가 버리고 제가 한 발자국 늦었습니다. 오늘 하루, 오늘 주말 특가로 <laughs> 이거 하나 만났다고 생각하고, 예, 가보겠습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와서 좋은 경험 했네요. 감사합니다. 난생활 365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 주말 멋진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